우와.
ごめんなさ
아,
반갑습니다. 두키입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쿤과 함께 나히아 7기 2화를 같이 볼 건데요.
나!
예, 저번에 내 몸이 어?
예?
공기는 내 몸에 1000배로 굳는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과연 이 미국의 대빵과 일본의 빌런 대빵이 붙은 이 지금 상황 기대를 해보면서 그러자
이만해졌잖아. 스타트!
오,
과거 씬부터 좀 시작하나요?
그런 거 같네요.
つまり気負うなってことさ。
좋은 동료들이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저거죠, 바로 저거야.
分水嶺。クソゲームの押し付け合いだ。
쓰레기 게임 싸움?
<laughs>
2, 1! 우와! 우와! 이거 핵폭발 아니야?
그니까.
다 지웠나?
아, 그 멘트는 아, 역시
못해 지웠다는 얘기죠?
<laughs>
<laughs>
何かをやり過ごす。変わる前に潜ればバレて。
아, 땅 파고 밑으로 들어간 거야?
아,
아,
와, 눈이 미쳤어.
오,
도시요, 도시요, 도시요. 예?
와!
아,
동료를 죽일 수 없었어. 아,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7기 2화 망령.
キャスリン・ベイトは崩れない。
그래, 이렇게 끝낼 리가 없지.
変わって
아,
バカ野郎もって同意だね。
아,
耐久力の強化上限に引っかかる。
너무 근데 허무하게 이렇게 된다.
그니까 미국 일빵 일
読むのをやめたんだ。
大気は
오,
아,
오, 뭐야?
뭐야? 뭔데?
와!
先に掴まれる直前に付与してお入王だ。
다른 개성의
와! <laughs>
私一人の1対1交換なら安いものでしょ
아, 안 돼.
う。無理ばかり言ってごめんなさい。
아,
あなたが私を助けてくれた的な夢に。
미국 일빠가 사라집니다.
オールマイト、これが私の恩返し。
아, 근데 경례 손은 잘못되긴 했어요.
<laughs>
最高の。
아, 이렇게 허무하게 가버리나요?
してくれた最後の猶予だ。相当数の個性が損壊し、
千載一遇のチャンス。
찬스네.
改めて言おう。このクラスは強いぞ。
주요이조
지어이다.
이 개새. <laughs> 나히아 7기 2화를 같이 봤는데 뭔가 좀 씁쓸함이 있어요.
네. 네, 그리고 뭔가 좀 허무함도 좀 있고.
미국의 일장이 이렇게 그냥 허무하게 가버렸네요. 근데
1.5화 만에 사라졌어요.
<laughs> 네, 그치만 좀 많이 패고 그리고 어떤 싸운 어떤 흔적들을 또 이제 남겨줘서 미국 일장이 그렇게까지 해야 이제 간신히 싸울 수는 있게 된다.
<laughs> 네. 아, 그쵸. 미국 1장에 대한 그 서사가 조금 더 차근차근 쌓였다면은 그 사람이 죽었을 때 오는 뭔가가 더 컸을 것 같아.
인정이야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자 오스카르사!
오스카르산!